안녕하세요. 땡글이 언니예요. 우리는 살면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요. 저는 지난 월요일 날 우연히 제 알고리즘에 뜰 전한길 선생님의 어, 미쳐야 성공한다 그 영상을 하나를 계기로 이 전한길 선생님 거를 유튜브를 하루에 일주일 동안 거의 세네 시간씩 이 사람 것만 봤거든요. <laughs> 되게 약간 성향이 그렇잖아요. 맞다 싶으면 그 한 가지에 꽂혀서 계속 들고 파는 <laughs> 한 영상을 이십 번을 넘게 봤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이런 성향이신가요? 제가 좀 특이한 성향인가요? 오늘은 제가 원래 쉬는 날은 아닌데 화요일날 오늘 쉬게 돼서 제가 직접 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본 전한길 선생님 거를 제가 직접 가서 교보문고 가서 책을 하나 봤어요. 뭐냐면 내 인생 우습지 않다. <laughs> 거기 가서 이 책을 직접 책을 내셨더라고요. 그래서 한 백 페이지 넘게 그 자리에서 읽고 거기서 제가 머물렀으니까 그 자리값이다 생각하고 교보문고에서 이거를 직접 사서 쿠팡으로 사면 더 싸요, 당연히. 그렇지만 뭔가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 되잖아요. 교보문고에서 그 실물을 영접했고 봤으니까 당연히 사갖고 와야죠. 저는 이렇게 반권 넘게 읽고 한 반권 정도? 이백칠십 몇 페이지까지 있는 것 같아요, 이 책이. 반권 넘게 읽고 이 책을 사오면서 너무 뿌듯했어요. 저는 이렇게 뭔가, 어, 이 전한길 선생님을 알게 돼서, 어, 얻은 게 되게 많거든요. 일주일 동안. 아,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도, 아, 내가 이렇게 가는 게 맞구나. 하나에 내가 집중하기로 했으면 이 전한길 박사님, 전한길 선생님이 대나무의 지혜라는 말씀을 하세요. 대나무가 왜 길고 곧게 쭉 자라는지 아냐고 하시면서 대나무는 오지랖이 넓지 않고 나뭇가지를 넓게 피지도 않고 나뭇가지도 짧게, 그리고 모든 영양분을 이 대에다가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강하고 길게 자랄 수 있다고 말씀하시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대나무의 지혜 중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나를 돌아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, 사람으로 따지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죠. 대나무로 따지면 매듭인 거고요. 이거를 짓고 크기 때문에 대나무는 길고 강하게 쭉 뻗어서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말이 되게 공감돼서 제가 저번에 이 영상 하나를 보고 유튜브를 올려서 찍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책까지 샀어요. 그리고 이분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져서 정말 하루에 세 시간씩 이상씩 투자해서 이분 거를 계속 보고 있거든요.
그 어떤 것보다 재밌어요. 호기심이 하나 생기면 저는 이렇게 들고 파는 그런 성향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어, 원래는 제가 주말에 토요일에 한 번 스피치 학원을 가는데 원래 화요일에도 스피치 학원이 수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신김에 교보 갔다가 스피치 학원을 갔는데 남자분만 일곱 명 <laughs> 그리고 저 혼자 껴서 두 시간 수업을 하고 왔거든요. 어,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요. 저는 좀 새로운 곳에서 어, 떨려보자 하고 그 자리에 오늘 수업을 간 건데, 음, 역시 새로운 곳에 또 잘생기신 남자분들 일곱 명이 계시니까 어, 색다른 기분이고 좀 떨리고 재밌더라고요. 그런 긴장감 저 즐겨요. 그래서 일부러 그 수업에 화요반 분위기는 어떤가 하고 갔던 거고요. 거기 가서도 저는 이 전한길 선생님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리고 그 중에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제 스피치를 듣고 이 전한길 선생님의 내 인생 우습지 않다를 그 자리에서 바로 주문하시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선동질, 선동질을 되게 잘해요. 그러니까 뭐를 잘 파는 거죠. 옷, 옷도 그래서 잘 파는 거예요, 제가. <laughs> 저는 맞다 싶으면 그분 거를 이렇게 계속 보는 경향이 있어요. 전에는 한때 한근태 저자님한테 빠져서 그분 영상을 수도 없이 돌려보고 봤던 걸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리고 책도 몇 권, 한 네다섯 권? 다섯 권 정도를 사서 읽었거든요. 요즘에 저의 관심사고 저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주시는 분이 전한길 선생님이에요. 이분이 노량진 공무원 시험, 음, 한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인데, 어, 이분에게 영향을 주신 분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더라고요. 담임교사. 그분이 어, 가정 방문을 와서 가난했던 전한길 선생님에게 어, 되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어, 희망을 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렇게 그 선생님 영향을 받아갖고 전한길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의 이 훌륭한 선생님이 되셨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리고 아버지도 어, 큰 영향을 주셨고요. 우리는 이렇게 살면서 어떠한 사람에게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요. 저 역시도 아주 미약하지만 그렇게 어떤 사람에게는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저는 어, 이왕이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좋은 영향력을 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 스피치 학원에 일곱 명이 남자고 저 혼자 여잔데 거의 에, 수업 내용이 주식 리딩방을 간 느낌이었거든요. <laughs> 남자분들이라 확실히 주식 얘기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날에는 안 그렇다는데 제가 오늘 들어가서 그런지 주식 얘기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이 스피치 학원에 제가 참가하고 나서 더 제 투자 방식에 확신이 <laughs> 생겼어요. 와, 남자분들, 보통 분들이 투자하는 방식은 역시 우리 집에 있는 남자와 다르지 않구나 라는 이 야망이 가득한, 욕심이 가득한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 왔고요. 이렇게 따박따박 모아서 삼성전자에 투자해서 어, 수량을 늘리면서 배당을 받아서 이렇게 따박따박 정석으로 가는 게 맞다는 거를 꼭 유튜브로 저는 증명하고 싶네요. 되게 야무지죠, <laughs> 제가. 공부도 안 해도 되는 게 삼성전자라는 게 저는 오늘 또 되게 안심이 됐어요. 그 중에 일곱 명 중에 주식 고수분도 계셨어요. 아주 큰 돈을 단타를 넘어서 스캘핑을 하셔갖고 돈을 엄청 많이 벌으셔서 어, 지금은 뭐 조금씩 재미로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분도 계셨거든요. 근데 음, 맞다는 거를, 이렇게 투자하는 게 맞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네요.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계속 가서 증명하는 거잖아요. 주식은 본전만 해도 잘한, 잘한다는 건데 본전을 넘어서 수익이 나면서 배당이, 배당을 받아서 이렇게 투자하면 누구도 잃지 않고 개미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증명하고 싶습니다. 너무 야무지죠? 저는 이런 마음으로 이 주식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런 마음으로 쭉 갈 수 있게 영향력을 그래도 공부 안 하고 이렇게 모든 사람이 오래, 오래 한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길로 갔을 때 저도 아, 맞다라는 거 증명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꼭 같이 해주세요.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시겠죠? 안녕.